예, 원늘 대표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어, 부산 오고돈 전 시장 사건 관련돼서 피해자 분, 그리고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은 긴급재난지원금 관련돼서 갈짓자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행보를 중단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의는 전국민 1인당 50만원을 지급하겠다라는 미래통합당의 총선 공약을 아직도 똑똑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총선 이후에는 당정 간의 논의를 지켜보면서 합의안이 마련되면 국회에서 통과시키겠다고까지 했었는데 막상 당정 간의 합의안이 나오니까 이제는 추경안에 대한 수정안을 가지고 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긴급재난지원금 논의에 발목을 잡고 있는데요. 혹시 긴급재난지원금이 국민들에게 지급되는 것을 속으로는 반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의 모습입니다. 아, 코로나19로 인한 경쟁이기 때문에 아르바이트 한 명을 채용하는 자리에 수백 명이 몰렸다는 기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구직활동 계획이 없어서 쉬었다는 20대가 아, 41만 명으로 2019년보다 10만 명이 늘기도 했습니다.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의 어려움 더 강조하지 않아도 미래통합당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20일 정부는 포스트 코로나 한국형 미래일 정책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 어려움을 생각한다면 미래통합당은 코로나 경제 회복의 뜻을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뭐라도 좋으니까 좀 대안을 놓고 함께 논의하는 책임 있는 야당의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요즘 하루하루 일하는 국회법이 통과돼야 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헌재는 2015년 고그 백남계 어르신을 죽음으로 내문 물대포를 일직선 형태로 살수하는 소위 직사살수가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2014년에 직사살수의 위헌성을 다투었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판단할 이익이 없다는 이유로 각하를 했었던 헌재가 다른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만약 2014년에 지금과 같은 판단을 내렸다면 2015년에 백남기 어르신이 직사살수로 목숨을 잃는 일은 없었을 것이다라는 아쉬움이 남기도 하지만 이번 결정을 우선 환영하는 바입니다. 헌재는 직사살수 행위가 국민의 생명과 신체에 초래하는 중대한 위험을 근거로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2018년 최루액 혼합살수를 위헌으로 판단한 결정에 이어서 매우 의미 있는 결정이라고 보는데요. 어, 헌재의 결정이 취지대로 경찰 및 공권력의 장비 사용에 대해 보다 엄격한 요건을 만들고 지키도록 견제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제 그 역할을 국회가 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위헌소송을 시작하고 진행했었던 변호사였고, 그 백남개 어르신이 쓰러진 그 광화문 거리에서 함께 직사수를 맞았던 시민이었던 저 역시, 국민의 집회의, 집회와 시위의 자유, 그리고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확대하는데 필요한 입법을 마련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